스프링을 빼낼 때는 여기 걸려있는 부분을 조금 이렇게 당겨주면서 빼고, 여기도 살짝 걸린 걸 빼주면서 이렇게 빼준 다음에 다시 장착할 때는 넣어준 다음에 여기에 좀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토출구를 이렇게 나사 구멍에 맞게 딱 대두시고, 그 다음에 먼저 살짝 걸쳐서 육각 렌치로 살포시 조여주시고, 한 번에 꽉 조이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살짝 해주시고 정확하게 포지션 잡아주시고, 맞다고 생각되시면 살짝 조여주시고 이쪽도 살짝 조여주시고, 그 다음에 반대편 조금 토크를 높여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상부 덮을 때는 수평을 맞춰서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손으로 돌려서 부드럽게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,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가는 게 확인됐으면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게 돌리면서 하게 되면 오히려 더 뻑뻑합니다. 그래서 살짝 눌러주면서 언제까지 돌려야 될까요? 이 돌리는 거는 이 아이가 그렇죠, 다 잠겨서 안 돌아갈 때까지입니다.
다 들어갈 때까지.
이 상태에서 스톱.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세팅값 쪽으로 돌아오면 됩니다. 아마 대략 이쯤일 거예요. 그리고 한번 호퍼를 올려서 확인해 볼게요. 자, 호퍼를 올려서 아까 저희가 세팅했던 값이 9언저리였습니다. 세팅값을 맞췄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상부에 조절 나사를 고정시켜 줄 거예요. 길이가 다릅니다. 보셨죠?
음.
짧은 게 이쪽입니다. 그래서 긴 게 상부입니다. 나사는 손으로 돌렸을 때 편안하게 들어가면 제대로 이제 꽂힌 겁니다. 부착시켜준 상태에서 가볍게 들어갈 겁니다. 뭐든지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돼요. 그럼 밀착시킨 다음에 역시 기역자로 바꿔서 토크 살짝 올려주고 꾹, 그 다음에 눌러주고 꾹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호퍼를 올려주면 되겠죠?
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상부의 후퍼를 빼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센서가 후퍼가 없다는 걸 감지하고 전원이 꺼집니다. 근데 이제 후퍼를 끼자마자 바로 전원이 들어왔죠. 그래서 안으로 콕 밀어 넣어주시면 원두가 들어가죠. 그래서 안에 공간이 좀 차야 되니까 수동으로 좀 빼볼게요. 정상적으로 나오죠? 자, 이렇게 청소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